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육십갑자 중에 두 번째 을축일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을축일진은 우리가 갑자에서 출발을 했잖아요. 출발을 하고 나서 출발할 때는 아무 생각 없었어요. 오직 아, 내가 이 해봐야 되겠다 하는 일념으로서 뚫고 나갔는데 시작을 하고 나니까 이 바깥이 생각 외에 시련이 있는 거예요. 부처님도 인생은 고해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시작을 하고 난 후에 고난을 이겨나가는 과정, 그것이 을축입니다. 고난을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유연한, 유연함, 그리고 생명성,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을축일은 뭔가 생명력이 강하게 필요한, 마치 추운 겨울에 살아남는 인동초와 같은 그러한 생명력이 있는 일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내가 왜 하고 있는가, 왜 살고 있는가라는 그 갑의 초발심을 잊지 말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을축은 말 그대로 환경을 극복하는 기운이죠. 여기서 축이라는 것은 뭔가 압축된 모습, 말하자면 우리 그 계절을 치자면 섣달 같아요. 섣달. 동지달에 지나와서 섣달이 더 춥죠. 하지만 그 섣달을 견뎌내야만이 그 입춘, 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뭔가 견디고 뭔가 새롭게 준비하기 위해서 다지고 하는 그런 어떤 어, 시련과 고난의 시기가 축입니다. 거기에 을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진하고, 목이라는 것을, 목은 생명, 상승, 전진 이런 걸 뜻하는데 그, 그것을 완성시키자 하는 에너지가 을목입니다. 그래서 을목이 유연한 듯 하지만은 상당히 고집이 강하고 실천력이 강해요. 그러면서도 아주 현실적입니다. 그래서 을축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는, 전진하는, 상승하는, 실행하는 그런 기운이 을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을축일은 대장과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은 이날 그 공명, 그 일진의 공명 현상을 받아가지고 좀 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출근하시기 전에 또는 학교 가기 전에 코 주위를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심장, 예, 심장이 안 좋아서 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 지금 완전 추위가 오고 있는데 에, 추위를 잘 느끼는 사람, 또는 심장이 발랑발랑거리고 잘 놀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오늘 좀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끼손가락, 다섯째 오지손가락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서 마사지 해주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왼쪽을 좀 더 많이 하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심장의 마음심, 심장의 기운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우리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을축일은 새궁에 해당돼요. 새라는 것은 뭔가 신중하고 인내심이 있고 조심성이 많은 그러한 성질을 말합니다. 물론 이 축이라는 이런 험난한 환경을 살아남기 위해서는 당연히 신중하고 조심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날이 천살에 해당돼요. 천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하늘로부터 주어진 시련 뭐 이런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극복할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마치 그 우리 천수답 있다 아닙니까? 그죠? 하늘을 보고 비만 오기를 기다린 것 같이. 그래서 이때는 진인사 대천명의 심정으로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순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 주위에 일어나는 좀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일들을 수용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관의 고장입니다. 관이 창고에 들어간다, 관이 입묘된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 관이라는 것은 우리를 보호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를 억압하고 지배하고 관리하는 뭐 이런 것들을 뜻하는데, 그것이, 그래서 그것이 이제 룰이 법칙, 질서 뭐 이런 게 됩니다. 그것이 입묘됐다는 것은 지금 이 을축일에 중요한 것은 자유의지가 더 중요하다. 자유의지. 자기의 자유의지가 중요하고 명예보다는 실속이 중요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을이나 축이나 이 두 개 다 곡각, 곡각살이에요. 곡각이라는 것은 이렇게 구부정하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말하자면 우리 몸에서 구부러지는 부분, 이 관절에 해당되는 것이 안 좋을 수 있다. 아까도 이야기, 처음에 이야기했지만은 심장기운이 오늘은 좀 나빠지는 날이기 때문에 이 심장이 우리 몸의 순환을 이렇게 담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순환이 안 좋아지고 특히 우리 관절 부분은 더욱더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이 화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쪽 부분이 안 좋은 사람들은 더 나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사람들은 이런 그, 그 신경통, 디스크 환자들은 오늘 좀 더 주의가 요구가 됩니다. 뜸을 뜰 수 있으면 좋고, 그러지 않으면 몸을 따뜻하게 하든지, 안 그러면 아침에 꿀물을 조금 타가지고 어, 이렇게 따뜻한 꿀물차 같은 것 또는 생강차 같은 걸 한 잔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축이라는 것은 탕화라는 기운에 속합니다. 탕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펄펄펄 끓는다는 소리인데, 감정적으로 펄펄펄 끓을 수 있고, 또는 뜨거운 것에 내가 해를 당할 수 있다. 뭐 뒤인다든지, 그죠? 데인다든지, 화상을 입는다든지, 또는 이 감정적으로 폭발을 한다든지. 어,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술 같은 거 잘못 먹으면 조심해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오늘 오시, 진시, 축시 이런 날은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데, 그 중에 술시는 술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술시에는 더욱더 오늘 조심해야 되는 탕화의 기운으로 인해서 내가 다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중독 같은 것도 잘 돼요. 이 탕화는 중독시킨다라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좋은 것에 중독되면 좋겠고, 나쁜 것에 중독되면 문제가 생기겠죠. 어, 좋은 것에 중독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봅시다. 자, 오늘의 아, 진시. 진시라는 것은 아침 오전 일곱 시 반부터 어, 아홉 시 삼십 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가 진시죠. 진시에는 뭔가 막히고 지체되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담장이나 울타리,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그 베란다 이런 쪽에 뭔가 어, 이상이 생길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재물이나 결과를 지나치게 탐하면 오히려 몸에 손상이 있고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오늘은 나서, 이 시간에는 나서지 않고 기다리면 그 문제가 좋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히 호랑이띠, 토끼띠는 유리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은근하게 지속적으로 하면 이 시간에 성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이 있는 사람들은 어, 이 시간에 좀 병원에 빨리 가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용띠와 소띠가 몸에 이상이 있다고 느껴지면 병원에부터 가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개띠하고 어, 양띠도 마찬가지입니다. 용띠, 소띠, 개띠, 양띠는 오늘 이 시간에 건강을 주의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까 말한 심장하고 대장, 어, 또 폐, 기관지 쪽을 말하죠. 그 다음에는 사시. 사실은, 사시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을 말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아랫사람이 유리합니다. 그러고 뭐든지 좀 낮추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입찰을 본다, 이 시간에. 그러면 단가를 조금 낮춰서 쓰면 유리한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그 아래 사람이 좀 유리하다 보니까 무례를 저질러요. 그래서 싸가, 속된 말로 싸가지 없이 무례를 저질러 가지고 오히려 재앙을 부르는 수 있습니다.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시간에는 아래 사람이 뭔가 자기가 잘 나간다고 느껴서 오버해가지고 그로 인해서 사건을 망칠 수 있습니다. 특히 닭띠, 개띠, 오늘 좋은 날이긴 하지만은 오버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소띠하고 돼지띠는 관재시비 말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시, 오시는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가 오시죠. 오시는 시작은 잘 할 수 있는데 끝이 마무리가 안 되어 가지고 어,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뭔가 하는 일은 마지막 마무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끝까지 긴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이 시간에는 실체 없는 일에 막 매달려 가지고 허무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교, 공부, 명상, 수행 이런 거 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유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말띠, 쥐띠, 원숭이띠는 질병과 시비구설에 주의하시고, 원숭이띠는 바람날 수 있으니까 <laughs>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처녀총각은 바람나도 괜찮습니다. 어, 그런데 어, 유부남, 유부녀는 어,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 개띠, 돼지띠는 관과 관청과 관련된 일, 공부와 관련된 일에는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특히 뱀띠는 재산을 증식시키는데 좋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미시. 미시는 오후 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이 미시죠. 미시는 형제간이나 가족간의 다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 시간에는 되도록이면 형제와 가족이 서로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예. 특히 재물로 인한 그런 욕심으로 인한 다툼이 더 많기 때문에 뭔가 유산 관련됐거나 재물 관련됐으면 이 시간에는, 오늘 미시 이 시간에는 형제하고 그 가족 친척은 안 만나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남자는 이성 문제로 인해 가지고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시고 바라고, 특히 그 주위의 여성한테 농으로 말을 던졌다가 그로 인해 가지고 막 이렇게 미투에 걸려 가지고 고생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원숭이띠, 닭띠는 이 시간에 과로를 조심하세요. 지나치게 자기 몸을 혹사해 가지고 몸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뱀띠, 토끼띠는 윗사람으로 인한 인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윗사람한테 감사 전화를 드리고 뭔가를 부탁하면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시. 신시는 오후 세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죠. 신시는 간직에 관한 일이나 시험에 관한 일이 있으면 유리합니다. 물론 공부도 유리하겠죠. 그러고 윗사람이 유리하고, 고급을 추구하는 사람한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마치로 입가 단차를, 입가 그 단가를 넣는다면 약간 그 단가를 상향해서 올려도 좋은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특히 오늘 쥐띠는 상당히 그런 입찰이나 이런 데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선택의 사항이 있으면 새 것보다는 오래된 것이 유리한 시간이다, 이렇게 한다고. 아, 다시 아, 오늘 이 시간은 오래된 것보다는 새 것이 유리하다. 왜? 어, 오늘 이 신시는 변혁의 시간이기 때문에, 뭔가 개혁하고 변화시키고 새롭게 탈바꿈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유시. 유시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죠. 유시는 이, 이 결정의 순간, 두 개 중에 결단해야 된다면 가깝고 친하고 익숙한 쪽으로 결정하는 게 좋다. 어, 예를 들어서 학교를 가는데 어, 서울로 갈까요? 대전으로 갈까요? 부산으로 갈까요? 이래 되면 예를 들어서 경남지방에 살면 부산 쪽으로 가는 게 좋다. 뭐 이런 식으로 결정하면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직장을 구하는 일에 유리하고 어, 취업에 유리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띠가 아주 취업을 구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시간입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늦네요. 예. 어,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특히 종교와 어, 그 신에 대해서 빌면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 소띠는 뭐 입찰 같은 거 하는 거는 이 시간이 유리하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죠. 어, 특히 부모님이 계시는 방향에다가 삼배를 정중히 드리고 입찰을 하면 더욱더 유리하게 작용하겠죠. 이는 이제 이 사람이 도움을 받는 시간이니까. 하지만은 쥐띠와 돼지띠와 그 원숭이띠는 건강을 조심하시고 시비구슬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술시. 어, 술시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이죠. 이 술시는 돈이나 여자 때문에 고생할 수 있는 간제 시비가 일어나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하지만은 내가 부동산 쪽에 일을 하거나 법 관련, 보험 관련 이런 쪽에 업무를 보는 사람한테는 오히려 유리한 시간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 관련해서 내가 만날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에 지금 가서 만나는 것이 유리하겠죠. 어, 닭띠는 관재를 주의하시고 건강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토끼띠와 호랑이띠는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용띠나 개띠는 그 삼각관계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laughs> 인간관계에 있어서 잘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해시. 해시는 밤 아홉 시 삼십 분에서 밤 열한 시 삼십 분 사이가 해시죠.
해시는 좀 화합하는 일에는 좀 불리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화합을 구한다 하면 이 시간은 약속 안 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여행자는 특히 이 시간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행자는 이 시간에 안 움직이는 게 좋겠어요. 괜히 움직이다가 탈이 나는 수가 있겠습니다. 토끼띠와 용띠와 양띠, 쥐띠는 이 시간에 구설 시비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서 술 먹고 할 때 어, 괜히 의문일에 나서지 않고 오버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그 열한 시 반 이후의 시간에는 오늘은 색정사, 말하자면 이성 문제에 있어서 색정의 문제로 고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는 아주 생명력이 강한 인동초의 시간 을축시입니다. 예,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읍시다. 감사합니다.